심장마비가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찾아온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26년째 응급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영한입니다. 수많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제가 목격한 가장 큰 변수는 누가 옆에 있었느냐가 아니라 혼자 있을 때 어떤 준비가 되어 있었느냐였습니다. 심장마비는 대부분 예상 없이 발생합니다. 특히 혼자 계실 때 초기 몇 분이 생사를 가릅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몇 분 동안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왔을 경우 반드시 기억해야 할 7단계 생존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료 장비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지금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가 당신의 생존 가능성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근무하는 병원 응급실에 한 노인이 이송된 적이 있었습니다. 78세의 김만섭 어르신. 새벽 시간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구급차로 도착하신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의 상태는 예상과 달리 매우 침착했고 심지어 본인이 이미 아스피린까지 복용했다고 하셨죠. 진료실에서 어르신은 조용하고도 또렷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가슴이 조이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119에 신고하고 아스피린을 씹어 먹었고 문을 열어두고 기다렸습니다. 전 그 순간 이 어르신이 단순한 환자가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응급실 의사로서도 보기 드문 대응이었거든요. 자세히 들어보니 김 어르신은 몇 해 전 친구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이를 계기로 혼자 사는 자신에게 꼭 필요한 생존법을 직접 연구하셨다고 합니다. 보건소 강의는 물론 유튜브로 관련 영상을 찾아보며 자가 응급 대응 매뉴얼을 작성하고 연습해 오셨다더군요. 어르신 댁의 냉장고에는 심장마비 대처 6단계가 적힌 종이가 붙어 있었고 침실에는 아스피린이 항상 놓여 있었으며 스마트폰 음성 명령으로 119에 전화를 거는 연습도 매달 해오셨다고 했습니다. 그 상황이 나에게도 올 수 있다는 인식을 실천으로 연결시킨 분이셨죠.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김 어르신이 단순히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준비하셨다는 점이었습니다. 내가 혼자 쓰러져서 며칠을 방치된다면 우리 아이들도 힘들고 이웃들에게도 민폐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김 어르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의료 지식보다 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많은 환자들을 만나왔지만 이토록 철저한 준비로 자신의 생명을 지켜낸 사례는 처음이었습니다. 응급의학이라는 것이 결국 예방과 준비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절감하게 만든 순간이었죠. 그날 이후 저는 응급실에서 만나는 고령 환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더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혼자 계실 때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대부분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무 생각도 해본 적 없다고 말이죠. 저는 그럴 때마다 김만섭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종종 이렇게 덧붙입니다. 지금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 몇 분의 대응이 생과 사를 가릅니다. 이 영상은 그리고 이 이야기는 바로 그 몇 분을 준비하는 방법을 함께 나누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심장마비가 왔을 때 가장 결정적인 시간은 바로 첫 3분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골든타임의 핵심이기도 하죠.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막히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심장 근육이 괴사되기 시작합니다. 단 1분 1초라도 빠르게 대응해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김만섭 어르신은 바로 이 골든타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계셨던 분입니다. 실제로 그날 새벽 가슴 중앙에 뻐근하고 조이는 통증이 시작됐을 때 김 어르신이 처음 하신 행동은 바로 시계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새벽 2시 41분이었어요. 그 시간만큼은 꼭 기억해 두자고 생각했죠. 이 단순한 기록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분들이 간과하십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료진이 반드시 묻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증상이 시작된 정확한 시각입니다. 이 정보는 치료 방향과 약물 선택, 시술 여부를 결정짓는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동은 호흡 조절이었습니다. 당황하거나 놀라서 과호흡에 빠지면 산소 교환은 오히려 비효율적으로 되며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 저하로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김 어르신은 의자에 앉은 채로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심호흡을 반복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패닉에 빠지지 않고 스스로를 진정시킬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안정된 상태에서 세 번째 행동을 이어갑니다. 바로 아스피린 복용입니다. 주방 서랍에 비상용 아스피린을 넣어두고 있었어요. 평소에 한 달에 한 번씩 유통기한도 확인했죠. 김 어르신은 아스피린을 꺼내어 천천히 씹어 삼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스피린을 물과 함께 삼키려고 하지만 응급 상황에서는 반드시 씹어서 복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강 점막을 통해 빠르게 흡수되어 혈액 내 작용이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음성 명령으로 119에 전화를 거는 것이었습니다. 119에 전화라고 말하는 것만으로 연결되는 설정을 미리 해두셨던 것이죠. 이 일련의 대응이 이루어지는데 걸린 시간은 불과 3분 남짓. 그 사이 김 어르신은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했고 의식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끝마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3분이 그 어떤 고가의 건강검진보다 더 강력한 생존의 조건이라는 것, 이제는 분명해지셨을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김 어르신이 119와 어떤 통화를 했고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어떤 놀라운 준비를 이어갔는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의 상황은 점점 긴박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119에 전화를 걸고 상담원과 연결되자마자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78세 김만섭입니다. 현재 혼자 있으며 새벽 2시 41분부터 가슴 압박과 식은땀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응급의학 시스템 안에서는 즉각 심근경색 의심 환자로 분류되고 최우선 출동 대상이 됩니다. 이어지는 상담원의 질문에도 김 어르신은 정확한 정보로 대응했습니다. 아스피린 하나를 씹어서 복용했고 주방 서랍에 항상 비치해 두었습니다. 지금은 문을 열어두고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스피커폰으로 전환한 뒤 전화를 끊지 않은 채로 모든 상황을 말하며 기다렸습니다. 주방에서는 물 한 컵을 따라 놓고 탁자 위에는 신분증과 평소 복용하던 약통을 준비했습니다. 응급요원이 도착했을 때 필요한 것들을 미리 세팅한 것이죠. 이 모든 행동은 그가 수년간 반복적으로 시뮬레이션한 응급 매뉴얼의 실행이었습니다. 냉장고에 붙여둔 심근경색 대처 6단계가 그의 뇌리에 선명하게 각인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복도 너머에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조용히 현관문을 향해 시선을 돌렸고 탁자에서 스마트폰을 살짝 밀어놓은 채 여기입니다. 3층입니다. 라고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이 장면은 실제 구급대원 이후에 남긴 의료 기록에 등장합니다. 환자가 가장 이상적인 자세와 위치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 몇 분, 그 한 걸음이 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구급대원과의 현장 만남부터 병원 이송까지의 숨막히는 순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김만섭 어르신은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현관문은 열려 있었고 신분증과 약 봉투는 현관 옆 탁자 위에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깊은 호흡을 유지하며 구급대원들을 맞이하셨습니다. 어르신, 지금 어떤 증상이 있으신가요? 가슴이 여전히 조이지만 아스피린은 복용했고 의식은 또렷합니다. 증상은 새벽 2시 41분에 시작됐고 119는 2시 45분에 신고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즉각 김 어르신의 상태를 평가했습니다. 혈압은 150에 95, 맥박은 분당 88회로 약간 빠르지만 규칙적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어르신의 침착한 상태와 체계적인 대처였습니다. 의사세요? 구급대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그냥 오래 혼자 살다 보니 준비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구급대원들은 곧바로 이동을 준비했습니다. 심전도 기기를 연결했고 화면에는 ST 분절 상승 소견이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명백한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즉시 응급병원과의 통신이 시작됐습니다. 응급실입니다. 78세 남성 심근경색 의심. 자가 아스피린 복용 완료, 의식 명료. 바이탈은 안정적. 즉시 심혈관 시술 준비 요청합니다. 이송 중에도 김 어르신은 질문에 정확히 응답했습니다. 고혈압 5년 차입니다. 담배는 30년 전에 끊었고 가족력은 있습니다. 아버지가 72세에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구급차 안에 8분. 그 짧은 시간이야말로 생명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산소를 공급하며 수액을 준비했고 김 어르신의 손을 잡아주며 안심시켰습니다. 어르신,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됩니다. 지금 병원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심혈관 센터로 직행됐습니다. 대기 중이던 심장내과 전문의가 이미 모든 정보를 전달받은 상태였습니다. 환자 상태 좋습니다. 심근 손상 최소화됐습니다. 지금 바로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그날 밤 김 어르신은 관상동맥 스텐트 시술을 받고 무사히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회복 뒤에는 단 하나의 진실이 있었습니다. 골든타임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에서 비롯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병원 회복 후 김 어르신이 어떤 결심을 하셨고 어떻게 그 결심이 지역 사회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무사히 시술을 마친 김만섭 어르신은 일반 병실로 옮겨지신 후 의료진과 가족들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조용히 풀어놓으셨습니다. 간호사는 그의 차분함에 감탄했고 담당 의사는 이런 사례는 정말 교과서에 남겨야 할 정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입원 중 김 어르신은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를 다시 정리했습니다. 아스피린 위치, 음성명령 설정, 현관문 잠금 해제 방법, 신분증 보관 위치까지. 그리고 이 정보를 A4 한 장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생존 수첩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그는 퇴원과 동시에 동네 보건소를 찾아갔습니다. 저 같은 어르신들이 많을 겁니다. 제 경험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그 내용을 듣고 바로 시청에 보고했고 불과 한 달 만에 김 어르신의 수첩은 망원동 시니어 생존 가이드라는 이름으로 복지관과 경로당에 배포되었습니다. 마포구청은 이를 더욱 확산시키기 위해 시니어 1인 가구 응급대응 교육을 신설했고 김 어르신은 자원 강사로 첫 수업에 섰습니다. 그는 프로젝트 파일과 영상 자료까지 만들며 열정적으로 강의를 이어갔고 어르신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 나이에 배울 게 또 있을 줄 몰랐어요. 이 수첩 덕분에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김 어르신은 말합니다. 살아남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아는 것을 나눌 수 있을 때 진짜 의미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가 강연 중 반복해서 전하는 말은 이것입니다. 혼자 있는 당신 준비하셨습니까? 그의 이야기는 언론에 소개되며 전국으로 확산됐습니다. 노인복지 전문가들은 이 사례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문화적 전환의 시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김 어르신의 실천은 다른 이들을 변화시켰고 고립된 노년이 아닌 연결된 생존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한 사람의 생존이 한 도시의 문화로 이어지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김 어르신의 경험이 어떻게 제도와 사회적 변화까지 이끌게 되었는지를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만섭 어르신은 서울 S대학병원 심장내과로 이송되자마자 응급심혈관 조영술을 받았습니다. 결과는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좌전하행지 심장을 가장 많이 공급하는 주요 혈관에 95% 이상의 협착이 발견된 것입니다. 의료진은 이를 언제 막혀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라고 진단했습니다. 조금만 늦었더라면 생명은 물론이고 심장 기능 자체도 회복이 어려웠을 상황이었습니다. 시술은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담당 교수는 김 어르신의 상태를 검토한 뒤 즉시 관상동맥 중재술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했고 40분 만에 혈관이 정상 혈류를 회복했습니다. 다행히도 김 어르신은 수술 직후에도 의식이 명료했고 바이탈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골든타임을 지켜냈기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의료진이 더욱 놀란 것은 김 어르신의 대처 이력이었습니다. 병원 기록지에는 구급대원과의 첫 응답부터 119 통화 내역, 증상 시작 시간, 아스피린 복용 여부, 복용 약물 목록까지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완벽한 응급 대응은 의료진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담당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환자는 처음 봅니다. 환자 본인이 이렇게 정확하게 골든타임을 계산하고 응급 상황에서 할 수 있는 행동을 모두 수행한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보통은 당황하거나 아무것도 못하시고 쓰러져서 오시거든요. 김 어르신 덕분에 저희 의료진도 아주 빠르게 결정하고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의 회복은 그만큼 빨랐습니다. 중환자실에 하루 머무신 후 곧 일반 병실로 옮기셨고 3일째부터는 간단한 복도 걷기 운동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그를 교과서적 생존 사례라고 부르며 심장내과 레지던트 교육 자료로 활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퇴원 직전 김 어르신은 입원 중에 받은 모든 검사 결과와 시술 요약, 퇴원 후 복약 일정 등을 정리한 노트를 직접 만들어 병원에 기증했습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일을 겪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말에 담당 간호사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리고 퇴원하던 날 그는 병원 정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생명을 살린 건 의사 선생님들이지만 그 기회를 만든 건 제가 미리 준비했던 6가지 행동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후 저는 진료 후 진료실 컴퓨터 앞에 김 어르신이 남긴 노트를 꺼내 보았습니다. 거기엔 이런 문장이 굵은 글씨로 쓰여 있었습니다. 심장이 멈추기 전에 나는 준비가 끝나 있었다. 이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응급의학과 의사로서 생사를 넘나드는 수많은 사람을 보았지만 이렇게 침착하고 의연하게 자신을 지켜낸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한 사람의 준비가 또 다른 생명을 지켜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퇴원 후 김 어르신은 동네 보건소와 주민센터를 찾아다니며 자신의 사례를 직접 나누었습니다. 어르신들도 혼자 계실 때 심장 통증이 오면 어떻게 하실지 미리 준비하셔야 해요. 구급대원이 오기 전에 내가 먼저 살아 있어야 하잖아요. 그의 말 한마디에 많은 어르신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 어르신은 복사한 응급행동 매뉴얼 수십 장을 직접 나눠주고 아스피린 상비약을 준비해두는 방법, 스마트폰 음성명령으로 119 부르는 설정법까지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이야기를 들은 또 다른 독거 어르신이 실제로 새벽에 동일한 상황을 겪고 동일한 방식으로 생존한 일이 발생합니다. 이 소식은 지역 뉴스에도 소개되었고 김 어르신은 지역 보건소의 시니어 생존 행동 홍보대사로 위촉되기까지 했습니다.
이 모든 기적의 시작은 단 한 사람의 준비였습니다. 의학적으로 말하면 심근경색 환자는 골든타임 내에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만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 골든타임을 지키는 주체는 대부분 환자 본인입니다. 가족도 이웃도 구급대원도 아닙니다. 가장 먼저 판단하고 움직여야 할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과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적인 사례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훈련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 집에 아스피린은 어디에 있으신가요? 스마트폰 음성 명령은 설정되어 있나요? 현관 비밀번호는 머릿속에 선명하신가요? 이 질문들에 지금 당장 답할 수 없다면 오늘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김 어르신의 말처럼 심장이 멈추기 전까지 내가 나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준비가 언젠가 여러분의 생명을 또는 사랑하는 누군가의 생명을 지켜줄 것입니다. 김만섭 어르신은 퇴원 후 곧바로 다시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일상은 이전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동네 복지관에 나가 자신이 겪었던 경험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감사의 의미로 시작했던 이 활동은 어느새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김 어르신 응급수업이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인기 있는 모임이 되었습니다. 그가 전하는 내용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휴대폰 음성 명령 설정하는 법, 아스피린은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증상이 왔을 때 어디에 앉아야 하는지 등 실생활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작은 실천이 수많은 생명을 바꿔놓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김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은 77세 박춘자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얼마 전에 새벽에 가슴이 조였는데 김 어르신 말이 생각나더라고. 아스피린 꺼내 먹고 119에 전화했지. 다행히 아무 일 없었지만 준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런 변화가 입소문을 타면서 지역 신문에도 보도됐고 구청에서는 김 어르신에게 공식적으로 응급대응 시민강사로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지금은 관내 여러 경로당과 복지관에서 김 어르신을 초청해 응급처치 강의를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강의마다 꼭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준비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무섭지 않으려면 오늘부터 준비하십시오. 영상 마지막 유영한 박사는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누군가는 혼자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준비가 생명을 지킵니다. 지금 바로 집에 있는 아스피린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스마트폰 음성 명령 설정이 되어 있는지도 체크해 보시고요. 혹시 모르니 가족들에게도 오늘 이 영상 공유해 주시고요. 혼자 있는 어르신 한 분이라도 더 이 영상을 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야 누군가의 생명이 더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께 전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갑작스러운 뇌졸중 증상을 구별하고 병원에 가기 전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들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됩니다. 김 어르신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준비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